안녕하세요. 진중의 진, 진짜 중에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티비입니다. 네, 오늘 주인공은요, 역시나 장구의 신, 국가대표 트롯 가수, 우리의 가왕 박서진님이십니다. 답별님들, 그리고 박서진님을 사랑하는 모든 팬 여러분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화면에 지금 숫자가 하나 딱 떠있죠? 팔 점 칠 퍼센트. 이게 뭐 그냥 단순한 시청률이겠거니 하시면 안 돼요. 지난 이월에 방송됐던 살림하는 남자들 박서진님 편이 정말 대박이 났었잖아요. 바로 이 숫자 하나에 그날 방송의 모든 핵심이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맞아요. 이 팔 점 칠 퍼센트라는 수치가 바로 박서진님하고 여동생 효정님이 역술인을 만나는 그 장면, 그야말로 운명적인 그 순간에 터진 최고 시청률이었습니다. 아니, 이 장면 하나로 토요일 저녁 예능 전체 일 위를 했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? 와, 정말 우리 박서진님의 힘이 이 정도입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들여다볼까요? 박서진님이 그때 삼재를 좀 예방해볼까 해서 유명한 역술가분을 집으로 모셨거든요. 그런데 말이죠. 바로 이 자리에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정말 깜짝 놀랄만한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데요. 역술가님이 박서진님을 딱 보자마자 던진 첫 마디가 바로 이거였습니다. 근본적으로 욕구불만으로 태어났다. 와, 진짜 솔직하고 어떻게 보면 좀 충격적일 수도 있는 진단으로 대화가 시작된 거죠. 그러면서 박서진님의 두 가지 얼굴을 정확하게 짚어내시더라고요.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겉으로 보기엔 되게 솔직하고 유쾌하잖아요. 그런데 그 속에는 아주 강한 욕망이랑 또 급한 성격, 그리고 깊은 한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왜 그러냐면 마치 하늘로 쭉쭉 뻗어나가고 싶은 거대한 나무처럼 성장하고 싶은 마음은 정말 큰데 운명적으로 아주 결정적인 무언가가 하나 빠져있기 때문이라는 거죠. 아, 그리고 이 장면은 정말 빼놓을 수가 없죠. 너무 재밌었는데 박소자님이 성형수술에 일억 원 썼다고 또 솔직하게 다 털어놓으니까 역술가님이 재치있게 딱 한마디 하시잖아요. 수술을 하신 분들은 관상을 볼 수 없는 얼굴입니다. 이 말 한마디에 촬영장이 그냥 다들 빵 터졌었죠. 이런 걸 보면 궁금해져요. 우리 답별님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은 박서진님의 어떤 반전 매력에 가장 마음이 가시나요? 이렇게 솔직하고 털털한 모습인가요? 아니면 그 안에 숨겨진 깊이 있는 내면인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자, 그럼 아까 말했던 그 결통적으로 빠져 있다는 것, 그게 대체 뭐였을까요? 역술가님은 그걸 바로 태양이라고 표현했는데요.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아름답고 감동적으로 흘러갑니다. 그러니까 박서진님은 비옥한 땅이랑 물은 다 가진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엄청난 재능이랑 불타는 야망은 이미 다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죠. 하지만 그 모든 잠재력을 활짝 꽃피우게 만들어줄 단 하나, 태양이 운명에 없었다는 겁니다. 그런데 바로 이 다음 말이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을 정도였어요. 역술가님이 뭐라고 했냐면 놀랍게도 바로 여동생 효정님이 오빠 인생에 없는 그 태양이 되어주려고 태어났다는 거예요. 오빠한테 부족한 에너지를 채워주기 위해서 말 그대로 운명적으로 태어난 존재라는 거죠. 와, 이 말을 들은 박서진님이 동생을 딱 쳐다보면서 진짜 놀라움이랑 감동이 뒤섞인 목소리로 그러잖아요. 야, 너랑 나랑은 떨어지면 안 되겠다. 이건 운명이다. 아, 정말 이 두 사람의 그 끈끈한 관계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늘이 정해준 운명이었다는 걸 깨닫는 정말 가슴 뭉클한 순간이었어요. 그리고 우리 박서진님, 행동력 하나는 진짜 최고죠. 이 조언을 듣자마자 정말 귀엽고 재밌는 방법으로 바로 실천에 옮기더라고요. 그날 밤에 몰래 동생 사진을 프린트해서 자기 베개 속에 쏙 넣고 잠는 거 있죠. 그만큼 동생을 아끼고 의지하는 마음이 그대로 느껴져서 참 보기 좋았어요. 자, 이제 현재를 지나서 미래로 한번 가볼까요? 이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지냐면요. 역술가님이 박서진님의 개인적인 삶, 특히 연애와 인생 전반에 대한 아주 명확한 청사진까지 제시해줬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 삼 단계 계획인데요. 첫 번째, 우리 모태솔로 박서진님에게는요, 주도권을 딱 쥘 수 있는 야무진 연상이나 동갑내기 여성이 필요하대요. 그런데 두 번째, 그 시기가 아직은 아니라는 거. 좋은 인연을 만날 운은 앞으로 육 년에서 팔 년 뒤에나 찾아온다고 하네요. 우리 팬 여러분, 마음의 준비를 좀 더 하셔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역술가님 조언이 그냥 뭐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라 정말 현실적이었어요. 갑자기 집을 싹 둘러보더니 단호하게 엉망진창이네요 하고 딱 짚어내는 거예요. 사용하지도 않는 운동기구나 피아노 같은 것들, 이런 물리적인 것들을 먼저 정리해야 나중에 해외 활동 같은 더 큰 성공을 위한 길이 열리는 거라고 그 첫걸음이라고 강조하시더라고요. 자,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, 무대 뒤의 인간 박서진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? 이번 방송을 보면서 우리는 그의 뜨거운 야망과 그 안에 숨겨진 내면의 갈등, 그리고 그 모든 걸 이겨내게 해주는 등대 같은 존재, 동생에 대한 깊은 사랑까지 정말 많은 걸 엿볼 수 있었어요. 바로 이런 강인함과 또 연약함이 공존하는 모습이 박서진님을 더욱 매력적이고 우리 마음에 와닿는 아티스트로 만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정말 그렇죠. 음악으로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또 이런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깊은 영감까지 주는 정말 멋진 아티스트입니다. 오늘 이런 모습을 함께 본 우리 팬 여러분에게 박서진이라는 가수는 어떤 의미인가요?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들 꼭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. 여러분께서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요, 제가 이렇게 우리 멋진 박서진 가수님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더 좋은 소식으로 더 알찬 내용으로 금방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